늘 물 부족에 시달려온 전남 서남권 연안 지역에서도 육지의 상수도물을 마실 수 있게 됐습니다. 연말 완공을 앞두고 있는 장흥댐의 광역 상수도가 오늘 처음으로 완도 지역에 공급됐습니다. 보도에 김광상 기자입니다.
완도읍 주민들의 식수원인 저수지가 바닥을 드러내기 직전입니다. 저수율이 20%까지 떨어져 지난해 10월부터 시작한 3일째 급수를 5일째로 확대해야 할 상황입니다. 하지만 더 이상 제한급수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게 됐습니다. 90km 떨어져 있는 육지의 댐물을 공급받게 됐기 때문입니다.
이 섬 지역의 광역 상수도 육지군에서 먹고 있는 물이 온다 하니까 우리 군민들이 의아심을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.
가뭄 때면 심할 경우 물을 사다 써야 할 정도로 불편을 겪었던 주민들은 누구보다 반깁니다.
가뭄 때 되면은 물을 3일 급수하고 5일 급수했는데 이제 물이 철철철 나온다니까 좋죠.
지난해 봄 가뭄 때 긴급 지원 요청을 받은 수자원공사가 우리나라 섬 지역 가운데선 처음으로 완도의 광역상수도를 공급하게 된 것입니다. 하지만 같은 섬 지역인 진도나 신안 등은 지방자치단체와 협약이 갱신되지 않아 공급이 늦어지고 있습니다.
그 진도군인 경우에는 연말 정도에 가능할 것 같고요. 해남은 그 중간 과정이 있기 때문에 올 상반기, 하반기 정도는 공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연말 준공 예정인 장흥댐 광역상수도가 섬 지역에 가장 먼저 공급된 의미가 적지 않지만 전남 서남권 도서지역의 식수난 해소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멉니다. KBS 뉴스 김광상입니다.